아니 박수 소리가 왜 죽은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방귀 소리만도 못해. 그냥 멀뚱멀뚱 그냥. 뭐 초상 치러 왔어도 왜 너 다 파는데 또 초상 분위기야. 이제 문상 끝났다 치고 박수와 함성 그러면 우와 그러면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가자고. 내가 미남아 그러면 다 같이 나와라 하는 거예요. 대답이 또 이래. 자, 한 방에 가, 한 방에. 미남아! 얼씨구.
예. 고생하셨어요. 예. 아, 나와라 하면 반말이잖아. 씨. 나오세요 해야지. 씨. 아니 가는 말이고 와야 오는 말이고 없지. 자, 나라 그럼 반말하는 거잖아. 씨. 아휴. 아이고 이렇게 비도 왔고 날씨도 꾸적꾸적거리는데 그지 새끼 보려고 이렇게 떼거지로 또 나오셨네. 아, 딱 이틀 남았네. 오늘까지 이틀. 아, 오늘하고 내일. 내일이면 이제 끝납니다. 저희도. 아, 끝나고 이제 짐을 싸가지고 아, 어디로 가냐면 이제 안 가르쳐줘. 쫓아올까봐. 아, <laughs> 아, 우리는 솔직하게 단골들을 별로 안 좋아하네. 왜냐면 여기서 사가지고 또 딴 동네 가면 그쪽 구경 왔다고 하면은 뭐 안 팔아줘요 그러면은 야, 내 저 충주에서 내가 팔아줬잖아. 우린 단골들을 별로 안 좋아하네. <laughs> 쫓아올까봐. 나왔으니까 이제 슬슬 아, 시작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제 야간 공연으로서 네, 막을 올려드릴게요. 나왔으니까 이제 노래 한 곡 갑시다. 아, 노래 저거 한번 가자. 저거 씨발 그 달이 어디 떴냐. 씨발, 달도 밝은데 한번 하려 했는데 씹어먹고 달이 어디로 떴는지 이 군형은 다 막아놔갖고 씨발 떴다 치고 달도 밝은데 어, 한번 갑시다. 차려! 대가리 박어 인사. 모니터. 헤이! 좋다! 지지 지지라 지지리리 달도 밝은데 달도 밝은데 주야하자 깊은 밤에 순덕이 같은 가슴 나 몰래 나 모르게 까맣게 가버렸네. 니마 니마 못 잊을 내 니마 달덩이 같은 내 니마 순정을 다 바쳐서 죽도록 사랑한 사람 니마 니마 우리 니마 정만 주고 가지 마오. 좋다. 시 나 디리리리리리 지지지지지리 지지지지리라라라라. 달도 맑은데 달도 맑은데 수야야 깊은 밤에 달도 맑은데 순덕이 같은 가슴 나 몰래 나 모르게 까맣게 가버렸네. 니마 니마 못 잊을 내 니마 달덩이 같은 내 니마 순정을 다 바쳐서 죽도록 사랑한 사람 니마 니마 우리 니마 정만 주고 가지 마오. 차렷 대가리 박어 인사 시, 시. 누가 교육시켰냐? 아유, 에, 아, 내가 알아서 뽑을게. 에, 그래. 에. 아, 형님 고마워요. 아, 예, 아이, 괜찮아요. 아, 안 주는 새끼들도 많은데 뭘. 뭘 미안할 것까지는 없어요. <laughs> 안 주는 새끼들도 많은데 뭘 또 미안하다고까지 하네. 어.
왜냐면은 대가리 다 꽂고야지. 저 뒤에 놔두면 저 뒤에 있는 새끼들이 다 가지고 가더라고. 대가리 다 꽂고야지. 아, 나 꼭 나만 나면 이렇게 상태들이 안 좋냐, 씨. 내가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매일 상태 안 좋은 것만 걸리. <laughs> 아, 꼭 진짜 이 각설이 한마당에는요, 딱 두 가지 분류가 있어요. 상태 안 좋은 사람 아니면 진사. 꼭 이런 사람들 뒷구녕 안 하고 꼭 맨 앞줄만 안고 자빠졌네. <laughs> 사람, 사람 미쳐 죽네, 미쳐 죽어. <laughs> 어, 마이크 조금만 줄여, 조금만. 어, 와우링 나니까 앵콜 안 해도 돼요. 너무 앵콜 막 앞에서 노래에서 끝난 다음에 막 그렇게 하면은 형 남들이 보면은 형 나하고 나하고 짜고 치기 한 줄 알아. <laughs> 너무 대놓고 막 그렇게 하지 말고. 근데 앞에 이빨을 어디다 다 출장 보냈어? <laughs> 에? <laughs> 싹 다 빠져버렸어. 에. 우리 여성분들은, 여성분들은, 어, 남자를 만나려면은 이제 치아가 다 있는 사람을 좀 만나시오. 이 형님처럼 두문두문 이제 빠진 사람 만나잖아요. 저녁에 어블레 꺼블레 교배할 때 젖꼭지 이빨 끼면 그거 엿됩니다. 그거. 이래 빼지도 못하고 저래 빼지도 못하고. 아, 뒤지네 그거. 씨발. 빼면 아프지 이지랄하고 가만히 있어도 아프지 이지랄하고 자를 게 어떻게 할게요 그거. 에이 그만 그만. 이빨 출장 보니까 뭐 주둥이 막 계속 튀어나오고 자빠졌네 저거. <laughs> 아유 지랄. 아유 너무 웃지 마시오. <laughs> 어, 형님 웬만해서 내가 앞에서 좀 보기가 부담스러우니까 웃으려면 좀 주둥이 가리고 웃어라. 어, 보기가 약간 좀 꺼쩍지근하네. <laughs> 자, 한 곡 더 갑시다. 한 곡 더 가. 어, 노래 한 곡 더 할까요? 한 곡 더요. 어, 무슨 노래를 한 곡 해드릴까? 이 동네는, 이 동네는 저거 한번 가자. 어? 아, 박우철 씨의 연모. 내가 노래가 진짜 생긴 꼬라지는 이렇게 생겼어도 머릿속에서 외운 노래만 한 육천 곡 정도 됩니다. 제가 어, 육천 곡 정도 되는데 육천 곡 중에서 연모 하나만 몰라. 아직 안 배웠네 그거는. 아씨, 하필 이 육천 곡 중에서 하나가 삑사리 나고 자빠졌네 저거. 꼭 신청을 해도. <laughs> 여보, 그러면은 네 꼴리는 대로 한번 줘. 연모를 주던지. 연모 한번 해볼까 내가? 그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까요? 해봐요. 아니 잘은 못해. 그냥 오늘 지금 처음 불러보는 거요. 처음 하는 거니까 못해더라도 여러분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세요. 아시겠죠? 어, <clears throat> 잘 될란가 모르겠네. 그 들어만 봤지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줘봐. 음악 큐. 디스코 빼고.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야 이거 컷. 야 이거 나하고 안 맞는 것 같아. 이건 내하고 나 노래가 안 맞네 이거. <laughs> 봐봐 다 비웃잖아. 이씨 이거 괜히 했네. 안 해도 될 거. 아 그러니까 내가 안 한다 했잖아 씨라고. 아이씨 나만 쪽팔리네 이거 씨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아니야? 틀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맞기는 뭘 맞아 이렇게 같은. <laughs> 아이씨 괜히 했네. 안 해도 되고 딴 노래나 할 거지라. 어? 아, 내 스타일이요? 아, 아, 두 분 네 스타일이요? 나는 네 스타일이 아니네 내가 봤을 때는. 어? 좋아. 에, 앵콜, 앵콜, 앵콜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저 형은. 뒷구녕이 막혔어. 아, 그래요. 아, 이거 웃자고 하는 거예요. 웃자고 하는 거예요. 어, 연모 디스코로죠. 디스코로. 아, 한번 웃길라고 했네. 웃길라고. 어, <laughs> 자, 갑시다. 아, Let's go. 야, 그리고 있잖아, 두부야. 엿을 이따만한 게 두 개만 잘라놔. 주먹만한 거. 요 형 하나 주둥이다 놓고 요거 하나의 주둥이다 놔. 말 더럽게 많네. 양 사이드에서. 아, 그리고 엿이 싹 놓고 있잖아. 어, 그 정도는 됐어. 엿 싹 놓고 또 말할 때 되면은 또 넣어. 어, 그럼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상쾌한 기분으로 속 따라 뒤질 거예요. <laughs> 디스코로 갑시다. 차렷 대가리 박아 인사. 에이, 소리 좀 올리고. 치, 치. 멜로디. 지리리리라 지리리르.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멜로디. 앞이 깜깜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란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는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으로 오지마. 당신을 떠나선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리. 좋다. 찌리리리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깜깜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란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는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으로 오지마. 당신을 떠나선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리. 뜨거운 가슴이 말하리. 차렷 대가리 박고 인사.
아이, 이런 거 안 줘도 돼요. 아이, 안 줘, 에이, 안 줘도 되는데. 아이, 진짜, 아이, 안 줘도 돼요. 꼬라지 와서 내가 오히려 보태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받아도. 아, 아, 형님, 이거 안 줘도 되는데, 이거. 아, 진짜 받아도 돼요? 괜찮아요? 진짜로? 내일 아침, 술 안 드셨죠? 아, 아, 술을 못 드셔요? 아, 야, 천만 다행이네. 아, 어저께도 상태 안 좋은 사람이 나 열심히 한다고 만 원 줬거든. 근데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그분이 술이 조금 드셨어요, 어저께는. 오늘 아침에 내가 전방 문 열자마자 그분이 오셨더라. 그래서, 아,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니까 어저께 만 원 준 거 오천 원만 거실려 주면 안 되냐. 이씨. <laughs> 아, 술 안 드셨죠? 아, 아, 술을 못 드시죠? 괜히 뭐 내일 아침에 오천 원 거실러 달라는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아니, 그, 그런 사람 아니요. 아, 그래요? 뭔 얘기인지 하나도 못 알아먹겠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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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러면 지가 답답하면 얘기 안 하겠지, 뭐. 못 알아먹어. 봐봐, 말을 안 하잖아, 지를. 얼마나 속편해, 이거. 내 답답한 거 없거든, 지랄. 말하는 형, 니가 답답하지. 아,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가지고 이제 북장구도 한번 치고 이제 개인 난타를 치는데, 저 노래 한 곡만 더 가고 하자. 노래 한 곡만 더 하고, 이제 엿 같은 거 이제 그만 잘라라. 어, 내가 봤을 때는, 어, 꼬라지 봤을 때는 엿 먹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 지금. 어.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저, 호박엿, 호박엿 하는데, 저, 솔직하게 엿 같은 거 먹지 마세요. 어, 하나 삼천 원 주고 뭐 두 개 오천 원 주고 엿 드시는데, 그 다음날 아침 일어나, 아침에 일어나면 똥 싸면 그만이요. 어, 솔직하게. 어. 그래서 솔직히 저거 호박엿 호박엿 하는데 호박 삼 퍼센트도 안 들어있어, 저거. 어. 저게 호박엿, 절대 호박엿이 아닙니다. 뭐냐면 불량식품. 어. 엿 같은 거 먹지 마라, 저거. 어. 그리고 저거 지금 자르는 엿은 어, 이천십칠 년도 이제 구월 달에 생산한 엿입니다. 그리고 조금 아까까지 이제 판 엿은 작년 재고 엿이네, 그거. 어, 괜히 그 잘못 먹으면 설사병 납니다. 큰일 나요, 그거. <laughs> 이번에는 저거, 저 노래 한 곡 가자. 이 노래 이제 나오, 여기는 이제 나오면은 꼭 그 노래를 꼭 해야 돼. 어, 뭔 노래인지 알지? 어, 안동역에서는 무조건 해야 된다. 그놈의 안동역을 내가 내년에는 폭발을 시키던지 해야지. 아유, 그 다음에 이제 보릿고개까지 한번 갈게요. 보릿고개까지. 괜찮겠지요? 괜찮겠죠? 그럼 안동역 말고 다른 노래 해드릴까? 아니면 그냥 안동역을 할까요?
에, 형 뭐야? 왜 손을 왜 흔들어? 에? 뭐 얘기를 해? 어? 아우, 씨. 내가 답답하면 내가 가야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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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봐. 지도 답답하니까 에 이러잖아. 야, 뭐 오냐 지라고 엿 갖다 주둥이다 너라 지라고 말 더럽게만. <laughs> 아직도 엿을 안 넣냐. 자, 안동역 저거로 가게. 원 말고 two로 가자. two로. 어, 안동역 two로 갑시다. 차렷! 대가리 박어 인사. 바람에 날려버린 허구한 맹세였나. 서늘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눕는다. 기적소리 길어진 밤에 좋다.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다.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눈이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차렷 경례. 아이고, 저 형님 왜 서 있어?
폼을 다시 잡아야죠.
아, 폼을 다시 잡으라고요?
준비했는데.
준비했는데 그럼 일찍 나오던가. <laughs> 노가리 좀 까고 노래할 때까지 좀 기다리시오. 그럼 <laughs>
집에 갈 길도 바쁜데 나.
아, 집에 갈 길이 바빠요? 어디서 오셨는데요?
아, 목행동.
에?
목행동.
목행동? 지금 이 시간에 빨리 가서 묻으려고? 아직 시간도 많고 밤도 깊은데.
어려운 질문은 안 하는 게.
아, 어려운 질문 하지 말라고요? 왜 오늘 한 달에 한 번씩 그 교배하는 날이요? 알았어요. 얼른 박으셔. 내가 멋있게 폼 한번 잡아줄게요. 예. 얼른 박으셔. 시간 없어 나도. 포즈를 빨리.
시간은 내가 더 없어.
아, 그러니까 얼른 빨리 준비를 해요. 사진 박을 준비를 해요.
자세, 그런 자세 갖고 이거는 안 되는데.
아, 그런 자세 갖고는 안 돼요? 일 번 자세가 안 되면 삼 번 자세를 해드릴게요. 힘드니까 얼른 박아. 됐어?
아까 그 장면이 더 좋았는데
아까 어떤 장면? 얘기를 해야지 내가 알지. 어떤 장면을 얘기를 해야지 알지. 어디서 어디 부분을 얘기를 해야지 알지. 내가 뭐 장면을 대가리에 기억하고 노래하는 새끼가 어딨어. 그 노래에 맞게끔 내가 하지.
다시 하면 되죠 뭐.
아, 노래를 다시 하라고? 씨발, 그 힘들게 또 안동역을 또 해야 되네.
황진이 황진이 진이 진이야 어시구 저저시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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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황진이 너를 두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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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뻐꾸기가 울 텐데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능수벅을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보고파서 어떻게 살까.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황진이 너를 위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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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어시구 저저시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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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황진이 너를 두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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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봄 여름 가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지나가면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하늘에서 꽃송이 하얗게 내리면 눈물 나서 어떻게 살까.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황진이 너를 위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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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